시대적 전도자로 쓰임받은 새 은혜를 신앙생활 평생 하면서 날마다 새 은혜를 받길 바랍니다. 어제 은혜 받았던 거, 그제 은혜 받았던 거. 하나님의 하나님은 매일 저와 여러분에게 새 은혜를 주시고 제가 일어나죠. 상쾌해 설레야 돼요. 왜냐? 하나님이 오늘 또 우리에게 새날을 주셨. 새날 말하고 새 은혜를 주시려고. 하루하루를 은혜 속에서 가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로 사는 사람은 가장 행복한 사람입니다. 은혜가 없는 사람은요, 실력이 있고 능력이 있고 연조도 있는데 은혜가 없는 사람은 불쌍한 사람. 정말 안타깝습니다. 은혜가 없다는 말이 무슨 말입니까? 사람의 힘, 사람의 경험, 그것으로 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가 있으면요, 희한합니다. 하나님이 기대하십니다. 하나님이 시간표를 따라 하나님이 이른 비와 늦은 비를 주신다. 은혜의 비를 쏟아. 어저께 점심 식사한 중에 우리 형님이 그런 그 김선중이라고 후배가 얼마 전에 뭐 진짜 십이 한동 장래가 지금도 거기에서 저 은혜 다 은혜, 은혜 다 은혜. 어찌 내가 그 동네에서 이 복음을 받고 전도자로 쓰임받나. 그 친구요, 몰라서지 굉장히 착하거든요. 마음이 발라요. 마음 자체가 야, 타고난 게 그래. 이게 아주 착한데 자기도 모르게 영적으로 그쪽하는 거. 오히려 그 후배보다 더 이렇게 뭐랄까 조폭적으로 놀 사람들이요 더 많아요. 지금 원래 착한 아이다. 조폭할 애가 아니다. 자기도 모르게 영적으로 자꾸 끌려가는 거예요. 어떻게 해요? 평생. 저와 여러분이 이 복음 만나고 전도자로 쓰임을 받고 오늘 하나님 앞에 예배자로 부름받았다. 보통 축복이 아니에요. 막말로요. 흑암이 적어도 한 만 개는 이상 꺾여야 누릴 수 있는 축복. 이 속에 있으니까 모르죠. 그런 겁니다. 하나님 만나고 이 복음 속에 들어와서도 여전히 세상에 다 머리받고 세상 마음 생각 다 뺏겨서 그것도 기적입니다. 그것도 기적입니다. 저는 제 후배가 그러고 지금도 그러고 또 학교 다닐 때 그런 줄 알았거든요. 지금도 그러다는 거 충격이 충격. 원래 엄청 착한 아이. 이 복음 속에 들어와가지고 전도자로 쓰임받고 예배자로 부름을 받고 이 시대에 남은 자로 쓰임받을 저와 여러분이 여전히 세상 세상 하나님을 향한 시온의 대로는 꽉 닫혀있고 내가 보기에는 완전 기적이에요. 부탁합니다. 어제 아래 그랬나요? 장례식 마지막 날 여기 봉 저희 옆에 박장님 타셨어요. 차 한번 타보고 싶다.
내가 핸드폰을 예배하면 진동을 해요. 전화가 오면 나는 못 전화 뭐 이거 전화 신기하다. 나는 못 어떻게 바뀌어놓은 그릇이다. 인생. 예수님 귀가 어두운데 네, 그래. 귀가 있는데 안 듣게 생기다. 이게 한 거예요. 무슨 말인가? 제 마음이 그랬습니다. 아예 그쪽으로 마음을 닫아봅니다. 왜냐? 이 엄청난 복음 속에 들었는데 아직도 세상에 머리 박고 세상 것에 마음 생각 뺏기고 그러고 살시고 싶지 않아요. 한 번 사는 인생이고 한 번 하는 신앙생활 때요, 정말 멋지게 바르게 하고 싶습니다. 더 놀라운 거, 하나님이 날마다 우리에게 은혜 베풀길 원하시고 복 주길 원하시고 너를 지키시는 원하시고 그 얼굴 빛을 네게로 향하여 생각을 주시고 내가 다시 세상으로 돌아가. 세상에서 건짐받은 우리가 어떻게 뭐 때문에 세상으로 다시 돌아갑니까? 억울하지 않습니까? 저는 그렇게 신앙생활 안 할 겁니다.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그 은혜 다 갖다 누려도 모자란 세월입니다. 하나님이 어느 정도 축복하기를 원하는지 아십니까? 천대까지 여호와의 복을 받는다. 내 대에 다 못 누려서 천대까지 여호와의 복을 주신다. 거기에다가 마음을 담고 기도해야죠. 그런데요, 생각도 못하고 삽니다. 그냥 오늘따라 별나게 얘기하는가 보다. 감각, 영적 감각이 그냥 그러는 정도입니다. 이야, 천대! 이게 안 돼요. 이야, 하나님이 자손 대대 천대 만대 우리를 축복하실 것이다. 그래, 내 인생 내가 지킬 거 없구나. 그래, 내 미래 염려할 거 없구나. 생각도 못해요. 그냥 눈앞에 거 그거. 왜냐? 하나님을 향하여 마음의 시온의 대로가 열리지 않으니 하나님이 안 주셔도 할 말이 없네. 할 말이 없네.
오늘 아침에 여러분이 답을 낼 수 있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세상에서 건져냈습니다. 다시 세상 속에 기들어갈 이유 하나도 없습니다. 아멘입니까? 복음 가진 자가 회를 쓸잖아요. 그게 회를 씁니다. 복음 가진 성직이 다른. 목사, 요 같은 뭐 성직. 복음 가진 자가 하는 그 일을 보고 성직. 무슨 얘기요? 세상에서 세상 일 하는 것 같지만은 그렇지 않다. 우리 장로님 성실하게 아침 출근합니다. 매일 새벽 기도하고 매일 출근합니다. 세상 일 하러 갑니다. 복음 가진 자가 세상 현장 가죠. 거기가 세상이 아니고 세계복음화의 센터입니다. 그죠? 근데 복음 가진 자가 하나님을 향하여 복음을 향하여 마음이 전혀 열려있지 않고 그저 세상 것에 머리 박아서 그것처럼 억울할 일이 없어요. 오늘 아침에 여러분 마음 먹으세요. 세상 거 완전 차단하고 세상 소리 차단하고 나는 하나님의 주신 천대의 복을 누리겠다. 거꾸로 해보세요. 거꾸로. 천대 우리 후대까지 다 누릴 복을 내 당대에 다 누려보겠다. 그러면 어떻게 되는지 압니까? 우리 자손 천대가 매 대마다 천배를 다 누립니다. 누리게 됩니다. 내가 천대를 누려버리면은 내 다음 세도 또 천대를 누립니다. 그러면 천대까지 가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천에 천요. 보통이 아닙니다. 그걸 그래야 그 정도는 누려줘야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에 회복이 정도는 누려줘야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의 그 실, 실존이 여기 계시구나. 그 실상이 여기. 오늘날 우리 기독교인도 한번 봐요. 좀 잘한다 싶으면 새벽기도 하고 공예배하고. 근데요, 그것만도 바르게 해보세요. 실제 응답받고 죽고 그것도 안 되고 예배도 온전히 안 되고 기도도 온전히 안 되고 그것만 온전히 바르게 저와 여러분이 받아요.
저는 마음 먹었어요. 저는 마음 단단히 먹었어요. 절대 세상으로 다시 돌아가지 않습니다. 세상에서 구원받았는데 뭐 때문에 세상에다 마음생각 뺏깁니까? 아멘인가? 가끔 가다가요, 목회자들 중에 윤리 부분에 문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 쳐다보면 안타깝습니다. 가지고 있는 영적 문제 때문에 그렇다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근데요, 세상에 마음 뺏겨갖고 세상에서 허우적거리고 있다? 천하의 바보들. 천하의 바보. 이 어마어마한 영적 세계에 들어와 놓고 하나님의 세계에 들어가고 하나님을 못 누리는 우리 참소망 성도 여러분, 전국 세계에서 이 말씀 들은 우리 제자들은요, 온전히 하나님을 향하여 물렸어요. 저는 시편 기자들 보면서요, 이번 주한 시편 팔십 편, 지난주한 시편 팔십칠 편 봐보세요. 야, 그 어려운 절체절명 순간에도 하나님을 원망하고 떠나고 저주받을 수도 있잖아요. 사람들 겁없이 나 저주받을 거야, 겁없이 얘기하거든요. 아, 괜찮아, 저주받으면 괜찮아. 어디서 나온 보장인지요. 심지어 유대인들도 그러거든요. 그 죄를 우리에게 돌려라. 우리 자손들을. 천오백 년간 방황하고 유리했어요. 천하의 어리석은 사람들이죠. 겁없이 그런 사람도 많거든요. 저는요, 이 복음 속에 들어와서 한 번 사는 인생, 한 번 하는 신앙, 이 엄청난 복음. 우리가 처음 이 복음 만났을 때 어떤 느낌이었어요? 이 복음이라면 세계 복음하고도. 지금은 어떻습니까? 그래서 저는 그리 않을 거예요. 오직 복음에 집중하고 하나님 주신 은혜, 은혜. 누구나 마찬가지. 앞에 문제가 있죠. 아, 좀 답답하죠. 장로님 의지합니다. 장로님, 내가 이런 문제가 있습니다. 장로님 도와주십시오. 또 그렇게 자존심 상해서 말 못할 때 있어요. 할 수 없어요. 기도 부탁. 장로님 딱 보시고 눈치껏 알아서 다 마음 불편하죠. 그런 장로님이죠. 그 말 못. 미안. 그죠? 기다. 요즘 저는 안 되면 안 되지.
지난번에도 장로님부터 내가 부탁을 한번 했어. 장로. 내가 많이 놀랬어. 알아서 다 해. 내 마음 주님. 무슨 얘기냐? 사람은 그렇다. 문제가 있죠? 이 장로님 찾아, 저 장로님 찾아, 권사님 찾아. 사람의 도움 받고 어쩔 수 없어. 사람은 의지하고 사람 사랑 형제 안 되면 안 되죠. 망했으면 망했지. 죽었으면 죽었지. 그냥 바보처럼 열심히. 아멘입니까? 여러분 어느 정도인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성전은 다 지식에 하나님처럼 바보처럼 일어나는 세월이 허송세월을 다 보낸다 할지라도 허송세월 이게 하나님처럼. 그래서 그냥 엎드립니다. 이렇게 저렇게 인맥, 혈연, 지연, 학연 동원해 할 수 있습니다. 바보처럼 엎드립니다. 하나님 안 하시면 안 합니다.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고 오직 은혜로 사는 겁니다. 바보처럼 엎드리면 당신이 친히 모든 일을 하신 것을 보게 됩니다. 중요한 것은 나의 심령의 상태. 더 깊숙이 들어가면은 영적상태. 그게 중요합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면 하나님 은혜를 구하느냐 구하자. 그게 중요합니다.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저는 시편의 기자들이 왜 끝까지 하나님의 축복을 다 누리고 모든 걸 승리하고 어떻게 해서 이게 가능했는지 알았습니다. 원수들이 적들이 오늘 밤에 쳐들어오는데 창으로 칼로 싸워야 된대요. 엎드려 하나님 앞에 엎드려. 다윗이 왜 백전백승했죠? 전쟁 나갈 때마다 하나님 이번 전쟁 나가야 됩니까? 안 나가야 됩니까? 기가 막힌 거예요. 백전백승이에요. 하나님 그때마다 뭐라고 말씀하실까? 한 번도 어김없이 이번 전쟁도 내가 네 손에 붙였느니라. 백전백승이에요.
오늘 이후로 우리 참소망 모든 성도들과 제자들은 크고 작은 모든 일에 하나님의 은혜로 할 수 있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면서 은혜로 하면은 남 바라볼 것도 없고 사람 원망할 것도 없고 하나님을 향하여 열려 있으면은 하나님이 모든 것을 이루어 가십니다. 그 증인 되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십시오. 하나님, 크고 작은 모든 일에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하나님을 향한 내 중심이 열려있게 하옵소서. 날마다 새 은혜를 누리게 하옵소서. 오늘도 거룩한 성일 하나님 주신 은혜 가지고 호남세계 후대복음화 주역으로 쓰임받도록 기도하시고, 우리 유광순 목사님과 우리 전 성도들이 기도의 망대를 세우고 그걸 통해서 하나님 호세우의 초석을 세우도록 간절한 마음으로 합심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정말 감사합니다. 주께서 이 아침에도 귀중한 하나님의 음성 듣게 하시니 잘 드립니다.